하셔가지고 요대로 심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이렇게 심으시면은 올해 신초가 요 위에서 형성이 됩니다. 여기서 나와요.
아, 음,
키만 커집니다. 그러니까 묘목을 사가시면 적당한 크기에서 전정을 예, 해주셔야 돼요.
오, 오, 두 개만 남기고요?
과감하게. 예?
두 개만 남기고.
아, 가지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아,
네.
그래도 이런 데서도 싹이 나오겠죠.
그렇죠. 싸게 나오죠. 여기 보면은
그러면은 이미 일 년 됐는데도 잘라도 되나요?
일 년 때 잘라서 심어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아니, 지금 그냥 심어놨는데.
예. 아, 잘라야죠. 지금 자르셔야지. 예. <laughs> 이렇게 해야지 관리가 이제 쉬워지고, 이유는 이제 키가 낮아지고 이 가지 형성이 여기서밖에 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제 열매 결실됐을 때 따기가 쉬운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키를 낮춰줘서,
체리나무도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많이 심으시고, 보통 접목 부위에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예. 사과도 그렇죠.
음.
예, 여기서 절단하게 됩니다. 예.
아, 지금 묘목을 사가지고 가면 육십 센티미터, 접목부에서 육십 센티미터 놔두고 위를 다 잘라버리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예외 품종이 있습니다.
아하.
예외 품종이 있어요. 예, 뭐 얘기를 해드리면 뭐 사과나무는 예외 품종입니다.
음. 음.
네.
예, 알고 있는 지식으로 심으셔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제가 한번 보여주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음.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땅을
네.
파주시면 되고요.
네.
뿌리부터 보여드리면 이렇게 요 정도의 뿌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조금 넓게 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예, 뿌리가 들어갈 부분보다
네.
음.
더 넓게 잡아서 땅을 파주시고요.
음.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깊이는 얼마나 들어가냐
네.
음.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네네.
음.
예.
음.
깊이는 이제 접목 부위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이거를 이제 나무를 사시면 과일나무들은 이렇게 다 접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이렇게 풀어보시면
풀어 풀고 그러니까 어.
네네.
이렇게 접수가 들어간 이렇게 칼로 삐진 자리가 보이실 거예요.
음.
한
네네네.
네. 네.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네네.
네.
여기에 다 묻히지 않고 조금 나오게,
네.
아, 접목 부위가 조금만 나오게?
만약에 예, 뿌리만 이렇게 들어가면 나중에 이제 가지가 나와서 잎이 달리고 바람 타게 되면 음, 이제 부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음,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흙을 접목 부위가 조금 살짝 나오게, 예, 그렇게 맞춰 심어주는데, 뿌리도 정리해주고 심는 게 좋습니다.
음. 음. 네.
이 전지가위 같은 게 있으면
그, 네네.
비닐, 비닐 감아놓은 거.
비닐은 예, 풀으셔야 됩니다. 처음에 바로 풀으시고,
응, 응, 응.
음,
이렇게 두껍고 길게 나온 뿌리 있죠? 이런 건 잘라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음.
예, 맞춰서, 예,
음. 음.
음.
음.
맞춰서 넣어주시고, 아까 기준은 접목 부위라고 했죠?
네. 접목 부위 살짝 보이게.
예, 예.
음.
음.
흙을 덮어줍니다.
한 삼분의 이까지 덮었을 때 여기서 물을 한번 주는 거예요.
음. 아.
아, 아,
어, 물을 줄 때는 다 조건이 다를 텐데
네.
음,
만약에 이렇게 호스가 있다고 가정하에
음.
이렇게 위에서 주셔도 되지만 이게 찔러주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음.
이렇게
아,
음.
안으로.
음,
예.
아.
그럼 밑에서부터 이렇게 차 올라오, 차 올라오기 때문에 공간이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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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공기가 다 빠지고 이렇게 물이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안부터, 안부터 차 올라오는 거예요.
네네네네.
음.
음.
흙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음.
아, 몰랐네.
예.
음. 우리는 가야 이렇게 이렇게 파갖고, 가에다 이렇게
이렇게 사방으로
음,
줬는데. 어,
다 이제 된 거고, 여기서
음.
음,
물을 가다 줍니다. 이렇게.
음, 음,
음, 가져줘.
예.
못 흘러내리게.
예.
음,
음.
못 흘러내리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스며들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아, 음,
음.
만약에 물이 다 빠졌다,
음, 음,
음,
물이 다 빠졌다 가정하고
음.
음,
접목 부위 기준으로 이렇게 흙을 덮어주는 거예요.
음.
아,
예.
음. 접목 부위 약간만 남겨놓고.
그렇죠.
음.
음.
위에 덮는 흙은 마른 흙 사용하면 좋습니다.
네네네.
마른 흙,
예.
어.
마른 흙.
마른 흙.
아,
음.
그러면 이제 갈라지지가 않아요. 흙이.
아, 아,
음.
예.
그래서 약간만.
몰랐네,
예.
음.
몰랐네. 그거.
음.
그래서 접목 부위 살짝 보이게
네네네.
음,
이렇게 심어주면 됩니다.
네네.
좀 추가로 물은 안 줘도 되나요?
부위 살짝 보이는 게 포인트.
추가로 물을 안 주셔도 돼요. 이렇게 되면 완벽하게 공기 없층 없이 딱 준 거기 때문에
네, 완벽.
음.
음,
추가로 물을 주실 경우는 이제 봄 가뭄,
음,
음.
예, 어, 봄에 한 두 달 동안 비가 안 오거나 한 달 동안 비가 안 오거나 그러면 물 안 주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중간중간 한 사 주에 한 번 정도는 비가 안 온다 그러면
음, 음,
음.
관수는 해주셔야 돼요. 예.
음.
음,
아, 심을 때 이렇게만 해줘도 뭐 한 달까지는 괜찮다.
네.
그렇죠. 한 달은 뭐 이상 가도 뭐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음. 지금
네.
음.
모든 그 과- 묘목을 다 이런, 이런 식으로 심는 건가요?
이런, 어,
그렇죠. 이렇게 이제 물집을 만들어서 다 내려앉혀 가지고 공기층이 없이 어, 세간의 흙이 다 이제 뿌리에 붙으면 크게 하자날 일이 없습니다.
아, 예. 네네. 음. 네네. 음. 아, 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물 작업을 잘하게 되면
어, 음, 음, 물작업을 잘하네.
음.
가끔 물이 없이 심는 분들 계세요. 예전에 이렇게 이렇게 발로 이렇게 밟고 그냥
그러면 쏙 빠지지.
네,
마시는 분들,
맞아요, 맞아, 맞아.
밟아요, 우리. 네.
그런 경우는 이제 그 비가 와가지고 물론 그게 이제 사, 생착이 돼가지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하자율이 굉장히 높아요.
응, 음.
아, 뭐 이렇게 물 작업만 잘해주면은,
우리 대부분 사월 올려 식목을 다 그렇게 심잖아.
우리 밟잖아요, 다.
예전에는 그랬죠.
예.
요즘은 근데 뭐 기온 자체가 이상고온도 있고
음, 음, 음,
음.
날씨가 워낙 불규칙하고
음.
음.
그렇게 심어서는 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 물 작업만 잘해주면은 안 뽑히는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거네요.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체크해 보시면 이게
어.
음.
보다시피 이게 잘 안 뽑혀요. 억지로 뽑으려면 뽑히겠죠.
예.
이렇게 뽑으려면
<laughs> 어,
어, 그래도, 그래도 안
뽑히지만
우와, 진짜?
뽑히네요.
예.
어, 아, 꿀팁이다.
어,
물 작업을 잘해야 되겠네요.
음, 네.
그러게요. 음,
꾹꾹 안 밟아도 되는 거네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마무리 되시고 이게 밟지 않아도 됩니다.
음.
이 밟으.
네.
네, 그러네.